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동안시술 3편을 준비했는데요. 40대 동안시술 관심 많으시죠? 40대를 위한 시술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분은 서울 아이성형외과의 김혜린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40대가 되면 좀 많은 분들이 결혼을 하거나 출산, 육아를 병행하게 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급격하게 피부 탄력을 잃게 돼서 좀 우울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들었어요.
네.
40대를 위해서는 어떤 시술이 필요할까요?
네, 사실 피부 노화는 20대에 접어들면서부터 조금씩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때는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30대에 접어들면 조금씩 그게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임신과 출산을 겪고 나면 그 변화가 또 눈에 보이게 되는데요. 물론 40대 분들 관리도 중요하긴 한데 40대가 되기 전에 30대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피부 처짐에 대한 시술은 30대부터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쉽고 편리한 그런 시술이 하나 있는데 요즘 많이들 하시는 슈링크 레이저라고 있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인데요. 특히나 처진 턱 라인 그리고 이제 볼록해진 이중턱을 개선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턱 라인뿐만 아니라 처진 안면이나 이마, 눈가에도 시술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나 좋고요. <laughs> 그래서 30대부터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40대 때 남들보다는 좀 더 이제 젊은 <laughs> 상태로 가실 수 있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40대에 접어들면 이제 슈링크 레이저만으로는 좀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실리프팅이라는 시술을 하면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일찍 레이저 시술을 시작했으면 좋았겠지만 40대에 그래도 저희가 중점을 두고 시작하면 좋을 게 슈링크로는 좀 부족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예.
실리프팅을 같이 병행하는 게 좋을까요?
약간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한데 처짐 정도가 그렇게 심하지 않는다면 슈링크부터 이제 시작해 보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슈링크로 개선이 안 되는 부분들은 조금씩 이제 저희와 상담을 통해서 실리프팅을 시작해 보셔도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울세라랑 레이저 중에서도 슈링크를 말씀해 주셨지만 다른 레이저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40대에는 어떻게 맞춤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울세라니, 더블로니, 슈링크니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세 가지 모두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입니다.
네.
물론 기계에 따라서 출력되는 에너지 값이나 사용되는 방법이 약간은 다르긴 하지만 결국은 같은 원리로 이렇게 시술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결국에 원리는 같은 시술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각각이 지속되는 효과도 비슷하다고 봐야 될까요? 기간이라든지?
일단은 이제 초음파 리프팅 레이저 처음 나온 것이 이제 울세라인데요. 울세라는 이제 다른 것에 비해 출력이 조금 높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울세라 같은 경우는 이제 6개월 간격 이렇게 병원에서 알려주시는데요. 슈링크 같은 경우는 그 출력이 울세라보다는 약간 낮은 편이긴 해서 보통은 1개월 간격으로 2, 3회 정도 시술하는 것을 이제 한 세트로 보고 있고요. 그런 거를 이제 6개월 간격으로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초반에 말씀해주신 40대가 되면 아무래도 슈링크와 같은 초음파 레이저와 함께 실리프팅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했는데 왜 그럴까요?
예. 네.
네.
이제 40대가 되면은 이제 30대 때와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그 노화의 정도가 30대와는 좀 더 다른데요. 그래서 30대 때는 초음파 에너지의 그런 리프팅 시술로 처짐이 개선이 되었다면 40대에 가서는 이제 그걸로는 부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인체에서 녹는 안전한 실로 이제 고정을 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고정도 되고 실이 녹으면서 콜라겐도 합성되기 때문에 좀 탄력을 되찾아 줄 수 있기 때문에 실을 가끔 권장해 드리고요. 또한 팔자 부분도 실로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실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네, 오늘 40대를 위한 동안 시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함께 하신 분은 서울 아이성형외과의 김혜린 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